그 씨케이이씨라고 한중 e스포츠 대회 그 타이틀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. 어, e스포츠 대회를 어, 엑스원 슈트 모션으로 해보게 되면 언제쯤 가능할 수 있는지 실현이.
네, 일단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것은 아직은 유선 버전입니다. 예, 저희가 내부 메인보드에 무선 칩을 장착하게 되면 이제 실제 그 운동장에 뛰어다니면서도 할 수가 있고요. 그거를 저희는 빠른 시간 내에 올해 안으로 어, 제가 어, 열 명씩 최대 이십 명, 안 되면 어, 최소 십오 명 이상은 참가가 가능한 그 대회를 제가 최소 그 테스트 추진을 할 예정이고요. 어, 그 과정에서 e스포츠 게임 협회와 저희가 협업해서 어, 멋지게 한번 어, 그 시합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뭐해 뭐해?